안녕하세요. 오늘의 핵심 내용을 쉽고 빠르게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충격적인 사연으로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요. 혼전 임신으로 결혼했는데 나중에 아이 유전자 검사를 해보니 친자가 아니었다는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단순히 놀라운 이야기를 넘어서 법적으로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어떤 점을 알아야 하는지 당신과 함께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런 상황은 뭐 감정적으로 엄청난 충격이시겠지만 이게 법적으로 들어가면 또 예상과 다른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혼인관계 자체, 또 친자관계, 그리고 재산 문제까지 아우, 이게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당신이 꼭 알아두셔야 할 법적 쟁점들 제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연을 좀 더 보면요. 교제 일 년 만에 임신 소식을 듣고 바로 청혼을 했고, 아이가 태어난 뒤에 주변에서 아빠를 좀 안 닮았다 이런 말을 들어도 그냥 뭐 아내를 닮았겠거니 하고 넘겼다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아내 사진첩을 보다가 아이랑 너무 닮은 낯선 남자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친자 불일치.
아이고.
아내한테 이걸 물어봤더니 뭐 미안하다거나 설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왜 검사했냐고 원망을 들었다니, 아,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인데요.
네.
당신이라면 당연히 아니, 이 결혼은 처음부터 잘못된 거 아니냐, 없던 걸로 해야 한다, 즉 무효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법적으로 혼인 무효라는 건요, 인정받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 민법에서 혼인 무효는 당사자 사이에 처음부터 혼인할 의사가 전혀 없었거나 뭐 예를 들면 서류만 꾸미고 실제 부부 생활을 할 생각이 전혀 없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네네.
아니면 뭐 근친혼이라든가 이런 아주 제한적인 경우에만 해당합니다. 아이가 친자가 아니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는 혼인 자체를 무효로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아, 무효는 안 되는군요. 그럼 이걸 취소할 방법은 없을까요? 아니, 아이 아빠가 따로 있다는 걸 아내가 알면서도 속였다면 그건 명백한 사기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혼인 취소 사유는 될 수 있습니다.
아, 취소는 가능하다.
네, 사기나 혹은 뭐 강박에 의해서 혼인 의사 표시를 한 경우 이럴 때는 혼인을 취소할 수 있거든요. 이 사연처럼 아내가 임신 당시에 남편의 아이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알면서도 이걸 숨기고 결혼했다면 그건 사기에 해당될 수 있어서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결정적인 거요? 뭔가요?
바로 시간 제한입니다.
시간 제한이야. 네.
네. 혼인 취소 소송은요, 그 사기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안에 제기해야만 합니다.
삼 개월이요? 오, 굉장히 짧네요.
네, 아주 짧죠. 사연 속 남성의 경우 유전자 검사로 이 사실을 안 지 육 개월이 지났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육 개월.
안타깝지만 이미 삼 개월이 훌쩍 지났기 때문에 혼인 취소 소송은 제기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아, 삼 개월이라니. 그 시간을 놓치면 취소 자체를 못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결혼 자체를 취소하기는 이제 어렵다면 그동안 겪었을 정신적인 고통이나 또 아이를 위해서 들어간 돈들, 이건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속상하실 텐데요.
음, 먼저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이건 청구 가능합니다.
아, 위자료는 되는군요.
네, 배우자가 이렇게 속인 행위, 법적으로는 기망행위라고 하는데요. 이런 걸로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다면 그 책임이 있는 배우자에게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친자 여부에 대해 속인 건 명백한 잘못이니까 위자료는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하지만 아이 출산 비용이라던가 그동안 지출한 양육비는 이게 좀 다릅니다.
아, 그건 다른가요? 왜죠?
법원에서는 이걸 부부 공동생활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들어간 비용, 그러니까 뭐 생활비의 일부 이렇게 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돌려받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 양육비는 받기 어렵다. 이것도 참 그러네요. 아니, 그리고 유전자 검사 결과까지 나왔는데도 법적으로는 여전히 아버지라는 거잖아요. 이 부분도 참 혼란스럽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친생 추정이라는 법 규정 때문인데요.
친생 추정.
네. 법률상 혼인 중에 아내가 임신해서 낳은 자녀는 일단 남편의 자녀로 추정됩니다. 법이 그렇게 정해놓은 거죠.
아,
그래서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자동으로 법적인 부자 관계가 딱 끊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법적으로 정리가 되나요?
반드시 법원에 친생 부인의 소라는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친생 부인의 소.
네, 이 아이는 내 친생자가 아닙니다. 라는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만 법적인 친자관계를 완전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소송 역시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아이의 출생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이 년 안에 제기해야 합니다.
아, 이것도 이 년이군요. 혼인 취소는 삼 개월, 친생 부인의 소는 이 년. 이런 기관들을 정말 잘 알아둬야겠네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명백하게 상대방 잘못으로 결혼 생활이 끝나게 됐는데 그래도 재산을 나눠줘야 하나요?
재산 분할은요, 원칙적으로는 혼인 파탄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즉 유책 사유와는 별개로 이루어집니다.
아, 잘못한 배우자도 재산 분할을 요구할 수 있다고요?
네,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재산 분할 자체는 청구할 수 있어요.
다만 이 사연처럼 혼인 기간이 매우 짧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경우에는 부부가 함께 노력해서 형성한 공동 재산이라는 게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같이 모은 돈이 거의 없겠죠.
네, 그래서 보통은 각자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재산, 이걸 법에서는 특유 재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특유 재산은 그냥 각자라 그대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정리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각자 원래 재산은 각자 가져간다. 그렇게 정리될 가능성이 크군요.
네, 혼인 기간이 짧을 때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유전자 검사 결과로 정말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했을 때 법적으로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혼인 무효는 거의 안 되고 취소는 가능하지만 삼 개월 안에 해야 한다는 점, 또 위자료 청구는 가능성이 높지만 양육비 반환은 어렵다는 점, 그리고 법적인 친자 관계를 확실히 정리하려면 반드시 친생 부인의 소를 이 년 안에 제기해야 한다는 것까지요.
네.
특히 이 시간 제한들 삼 개월, 이 년, 이건 당신께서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고 혼란스러운 상황일수록 오히려 더 냉정하게 법적인 절차와 기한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자칫 그 시기를 놓쳐서 당연히 행사할 수 있었던 권리를 그냥 잃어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아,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혹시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현실적인 법률 정보를 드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잠시 멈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당신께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이런 법적인 문제가 다 정리된 이후에 이 깊은 배신감과 상처를 딛고 자신의 삶을 어떻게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당신의 마음을 잘 다독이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한번 모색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당신에게 꼭 필요한 핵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